우리 자비교회 찬송집 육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시편 팔 편으로 찬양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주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의 이름이 참으로 크고 영화롭고 아름답습니다. 하나님, 땅만 바라보느라 굽어진 우리의 등을 펴고 하늘을 바라봅니다. 세상 일에 찌들어 이것저것 근심하느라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시선을 옮깁니다. 하나님, 주의 아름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말씀의 달콤함에 잠식되게 하시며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말씀과 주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사 우리가 천국 백성이며 지금 나그네 길을 가고 있다는 사실을 홀이라도 잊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뜻은 꺾여질지언정 선하시고 아름다운 주의 뜻이 성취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모든 지역에 있는 교회, 지구촌 곳곳에 있는 교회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바른 교리를 견지할 뿐만 아니라 이 기쁜 소식을 누리고 나누어 주는데 인색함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으로 복음 들고 나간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고통 중에 있는 형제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각자의 일터에서 하나님 나라를 대망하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병중에 있을지라도 물질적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함께 하시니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용사처럼 앞으로 나아가며 주의 채워주심을 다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시편 말씀을 열어주시는 주님을 기대하옵고 기도 중에 우리를 만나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 편입니다. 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을 보겠습니다. 교독을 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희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우리는 어제 시편 십구 편을 보게 되었습니다. 두 개의 책이 있다 그랬죠? 하나는 바로 자연의 책, 일반 은총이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책, 성경, 특별 은총이라 그랬습니다. 다윗은 자연의 책에 대해서 말할 때에는 엘, 전능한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했다가 주님의 말씀, 특별 은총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아도나이, 여호와 이름을 부릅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오직 이 특별한 은총, 성경을 통해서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셨고 성경을 통해서만 구원의 길을 가르쳐 주셨으므로 우리는 더욱더 이에 창념해야 되겠습니다. 말씀 되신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오시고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니 이 성경이 가리키고 있는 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을 더욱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 안에서 자라가야 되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에 누가복음 십삼 장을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 비유를 드시면서 열매 맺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세요. 그런데 성경에서의 열매는 뭡니까? 우리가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십삼 장 넘어갈 때 십이 장의 중심 주제가 뭐라 그랬어요? 바로 위선이지요. 그러니까 무화과나무 비유가 가리키는 것은 위선을 걷어내고 경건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창념해야 되며 말씀 속에서 자신을 되돌아보아서 다시 한번 열매 맺기에 힘쓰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것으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우리가 본 시편 이십 편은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이십일 편과 함께 같은 쌍둥이시입니다. 그러니까 이십 편은 전쟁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 의뢰하는 기도고, 이십일 편은 전쟁에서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시입니다. 먼저 이십 편 일 절을 보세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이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어려운 전쟁에 나가는 장군, 또 동시에 왕인 자가 이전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것을 기억하고 지금의 환난에서도 건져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세요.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그가 전쟁 나가기 전에 성소, 즉 성막에 가서 하나님께 간청하는 것입니다. 주여 승리를 주소서 되는 겁니다. 삼 절에 보세요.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소제와 번제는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지요. 태워드리는 제사인데 상상이 가지 않습니까? 뒤에 이제 부하들이 있고요. 장수들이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기기 위해서 전쟁 전에 하나님께 예배하고 혹시라도 우리 손에 부정한 것이 있을까? 그죠? 번제를 드려서 모두 사함을 받습니다. 거기에 주께서 응답해 주시고 또 그 예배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 앞에서 먼저 아뢰고 자기의 죄를 돌아보는 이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우리의 삶이 전투일지인데 우리가 매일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보고 주님 앞에 머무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하시면 삼 절에 나오는 그 번제에 불로 임하셔서 제물을 태워주셨죠. 마찬가지입니다. 신약시대의 신자의 몸은 뭐예요? 성전이자 신자는 또 제사장이자 또 뭐예요? 자기가 드리는 예물이에요. 이 신자는 대단한 존재인 것이죠. 주께서 우리를 받아주신다면 우리에게 성령의 불로 임하셔서 우리를 계속 타오르게 하실 거예요. 식어버린 죄가 아니라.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일기 시작합니다. 시편 이십 편의 시편 기자처럼 저도 오늘 전쟁터와 같은 삶으로 들어갑니다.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머무름으로 시작합니다. 불로 임해주세요. 시편 이십 편 기자는 소제와 번제를 드려서 거기에 하나님께서 임해주시기를 바랐고 그것을 태워드렸는데 나 자신도 태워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불로 성전이자 제사장이자 또한 제물된 내게 임하셔서 내가 끊어지지 않고 불타오를 수 있게 도와달라는 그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불로 임하는 신이 참신이라. 주님이 참된 하나님이시오니 성령의 불로 나를 계속해서 태워달라고, 죄의 유혹 완전히 태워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사 절 보세요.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이제 왕의 계획과 소원은 무엇이에요? 전쟁에서 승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자국을 보호하는 것이죠. 오 절 보세요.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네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바로 백성들이 함께 예배하는 백성들이 인도자를 따라서 부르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백성들도 한 마음으로 왕의 승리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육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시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이죠. 그를 구원하시는 이제 알기 때문에 왕이 나가 싸우지만 실제 전쟁 승패는 누구에게 달려있다? 거룩한 하늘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 육 절 말씀을 비단 다윗에게뿐만 아니라 또 한 분의 기름 부음 받은 왕, 온전하신 왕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기름 부으신 종 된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사단과의 전쟁터로 나가셨죠. 뭐 대등한 전쟁은 아니에요. 그를 깨부수기 위하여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셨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이 뭐, 이, 뭐 지다가 이긴 그런 게 아니에요. 친히 그 몸에 죄의 벌을 모두 쏟아 부으심으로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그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그렇죠. 비록 삼 일간 죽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분은 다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해서도 마귀와의 싸움에서 항상 기도로 다윗처럼 기도했던, 하나님께 아뢰었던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를 뽑을 때, 중요한 일을 하실 때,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예수님의 기도하시던 장면은 바로 오늘 본문을 기억하게 합니다. 다윗은 그 주변에 용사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혼자였습니다. 혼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는 그를 구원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용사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구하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칠 절을 보세요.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러분, 의지하다란 말은요, 기억하다 또는 깊이 생각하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의지한다는 것은 누구에게 매어 달리고 좀 부탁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의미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할 때 하나님을 깊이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묵상합니다. 기억합니다. 이런 의미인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도 말과 병거가 있지만 그거를 기억하면서 머리에 채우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승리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머리에 채우겠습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실 때 병거와 말과 같은 힘으로 구원하지 않으시고 무엇입니까? 오직 그분의 구원하시는 달콤한 은혜로 죄책을 떠올리게 하시는 방식으로 인격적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우리는 환난 때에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생각함으로 이겨낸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손에 말과 병거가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선다. 그들은 누굽니까? 병거와 말을 의지하는 자. 우리는 누구예요? 그렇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달리 말하면 기억하고 깊이 생각하는 자. 그들은 비틀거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기억하는 자는 올곧게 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우리는 이런 기도 못했죠. 주 예수님이 그 고뇌의 시간을 겪고 있을 때 왕을 구원하소서 이런 얘기 못했습니다. 그분은 혼자셨어요. 철저히 혼자셨어요. 다윗보다 불리한 상황에 있었으나 그분은 구원받은 왕이 되시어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또 우리에게는 확실한 왕이 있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여러분, 얼마 전에 총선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영국 국교회에서는요, 앵글리칸이죠. 영국 국교회 성공회에서는요, 그들의 기도문이 있어요. 그들은 성도들이 이렇게 중언부언하는 기도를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기도문 전통을 많이 살려요. 뭐 어떤 사람은 비판도 하고 어떤 사람은 찬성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공식적인 기도문에 바로, 바로 이게 들어있어요. 왕을 구원하소서. 여러분, 왕은 누구예요? 영국 교회의 수장입니다. 왕은. 그러니까 왕은 영, 영국의 행정과 그죠? 교회의 수장인 거예요. 그 왕에게 중요한 열쇠가 있으니 그 왕을 좀 구원해달라, 보호해달라는 기도를 해요. 어떤 사람은 좀 발끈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돌이켜볼 때 우리가 성도로서 경건하고 고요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 세워진 지도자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는가, 이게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뭐 다 정치가가 되어 있어요. 정치에 관심을 갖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그 중에 어떤 분은 이제 국민의 선택을 받은 국회의원들이 마땅히 자신의 특권을 좀 포기하면서 모범을 보이면 좋겠다, 그런 얘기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한번 뽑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을 구원하소서. 나라의 위정자를 위해 기도, 기도하는 것보다 여러분 욕하는 게 더 쉬운 거 아시죠? 기도가 더 어려운 거예요. 그가 비록 실정을 하고 있더라도 구원하소서. 왜냐하면 백성들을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 그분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또 마땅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왕을 구원하소서. 그 왕을 위해서 오늘도 죽음을 각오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귀가 우리를 흐리게 만들어가지고 예수 믿는 신앙을 여러 가지로 공격하지만 지금도 활어처럼 살아있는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주의 백성들이 많이 있어요. 마치 이 전쟁터에 나갔다가 다시 못 돌아올 사람처럼 시편 이십 편 기자처럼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들을 생각할 때 우리는 매우 부끄러움을 가지며 우리 자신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주여, 왕을 위해서 기꺼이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한 가지로 구원해달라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어, 제가 어제 주일에 오시는 튀니지 어, 간사님을 이제 다시 한번 접촉했습니다. 이제 십칠 일에 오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도 고생 많이 하실 거예요. 이분이 이제 튀니지에 가기 위해서 단기 선교사, 또 중단기 선교사, 장기 선교사, 이제 완전히 거기에 파송되기를 이제 그 모든 과정을 마치고 파송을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유 참 개척교회인데 저희가 이런 이런 인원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부터 시작한 교회고 작지만 건강한 교회를 좀 추구하는 개혁교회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하니까 네, 본인의 아버지도 개척교회부터 시작하신 목회자랍니다. 그래서 좀 이해가 된다고. 저희가 와줘서 고맙다 그러니까 오히려 열방을 품고 나누게 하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천에서 이게 서울 끝자락까지 오는 것도 먼데 이보다 더 먼 곳도 간답니다. 그러니 감사하죠. 이번에 비전 선교단에 접촉한 선교사님들 중에 더 멀리서 지방에서도 오시겠다는 분들이 계셔서 참 고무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왕을 위해 뛰는 우리 모두가 되기 바랍니다. 왕을 위해서 기꺼이 죽음을 불사하고 오늘의 승리를 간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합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의지해요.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합니다. 스펙을 자랑하고요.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박수받는 것을 원합니다. 그런 사람은 비틀거린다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는요, 올곧게 선다. 일어나 바로 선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도록 주 예수님 까닭에 올곧게 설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의 이름을 위해서 훈장처럼 고난과 십자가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승리로 함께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